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참외 장아찌를 준비해 드릴게요. 이렇게 참외가 있으면 깨끗이 씻어주세요. 솔 설거지 안 하던 거 이렇게 깨끗이 이런 것만 닦는 거예요. 요걸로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세요. 문질러서 키친타올로 하나하나 깨끗이 닦아주세요. 물기가 빠졌다고 해도 제대로 안 빠지니까. 이제 이렇게 참외가 있으면 반으로 갈라주세요. 반으로 갈르셔서 꼭지 부분도 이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잘라 주셔야 돼요. 또 잘라 주시고, 이렇게 잘라 주셨으면 이제 씨를 깨끗이 퍼내세요. 그래서 씨가 하나도 없어야 돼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씨를 퍼내 주셨으면, 씨를 빼 주셨으면 이제 요거 키친타올로다가 여기에 이제 물기가 또 하나도 없이 이렇게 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 그렇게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씨를 다 손질을 해 주셨으면 이제 담아 볼게요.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엎어서 차곡차곡 담으세요. 이 참외가 개수로는 8개인데 이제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씨를 뺀 무게를 쟀어요. 씨를 뺀 무게가 2.5kg예요. 2.5kg에 이제 씨 빼고 무게 달아서 측량해서 넣으세요. 여기에다가 소금 한 컵, 한 컵을 좀 좋게 넣으세요. 조금 넉넉하게 소금 한 컵 이렇게 이제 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보관하는 거는 짜면 이제 약간 담갔다 먹어도 되니까 싱거우면 이게 무르거든요. 그래서 무르고 불가지 끼니까 2kg 500이에요. 그러니까 2.5kg 500에 소금 한 컵 넉넉히 넣어주시고, 또 여기에다가 설탕 한 컵, 한 컵을 좀 작게 넣어주세요. 이 참외 자체가 달기 때문에 한 컵을 많이 이빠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조금 덜 되게 한 180ml 정도 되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참외 자체에서도 이제 단맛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다음에는 이제 소주랑 식초랑 같은 동량으로 넣습니다. 이것도 설탕보다 약간 적게 한 150ml 정도 이렇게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누름목으로 이렇게 이제 눌러주세요. 오이 같은 경우에는 설탕과 소금이 같은 양으로 들어가지만 이 참외는 참외 자체가 달기 때문에 설탕 조금 덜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이제 하루 지난 거예요. 하루 지났는데 이 정도 됐죠? 그래서 24시간 이렇게 이러면 이제 아래 위에 닦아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시 통에다 건지세요. 이렇게 통에다 건지셨으면 여기에다가 물은 따라 버리세요. 물엿을 위에다 이제 이렇게 코팅을 해주세요. 물엿을 뿌리는 이유는 이게 이제 방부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물엿을 이렇게 뿌려가지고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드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비보자기에다 넣으시고 꼭 짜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이거 씻어서 썰어서 짜주셔야 돼요.
이제 여기에다가 파 썰은 거, 다음에는 이제 다진 마늘, 고춧가루 약간, 고춧가루 조금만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깨부승이 깨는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이제 빻아서 이렇게 드세요. 이러고 참기름. 오늘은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가고 3일 만에 먹을 수 있는 참외장아찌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민경요리였습니다.